우리의 희망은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다. 하나님의 그 시대에 해당되는 말씀을 못 들으면 자기 주관으로 살아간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살면 완전히 변화되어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다. 주의 말씀 행하여 살면 주와 동행하며 사는 자다. 악한 자들이 하나님의 시대를 좇는 자들을 괴롭게 하고 가두려 하나 이들은 흑암에 갇힌 자들이다. 악은 모두 갇혀 사는 자들이다. 어둠에 속한 자들은 빛에 속한 자들을 어둠으로 둘러싸 가두었다고 하나 어둠의 악은 어둠에 갇혀서 소경이다. 불구자다. 영원토록 빛을 보지 못한다. 악이 선이 될 수 없고 배설물이 살이 될 수가 없는 것이다. 선악은 항상 쪼개신다. 좋은 열매를 맺지 않으면 그가 주인인 고로 도끼로 찍어 불태운다. 악인들은 이미 모두 열매가 없어 주인이 불태워서 타는 극렬한 소리가 들린다. 기회를 주어도 회개하고 행치 않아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